야, 너 뭐하냐?
나 음악 듣고 있는데 이거? 만들고 있는데? 너가 만든 음악.
내가 이런 걸 만들었어? <laughs>
와, 겁나 못 만들었다.
맞아. 뭐야 이건? 뭐냐? <laughs> 이게 뭐냐?
뭐?
내가 안 만들었으니까 너겠지 이건? 뭐야 이거? 너가 만든 거 맞아?
어, <laughs> 아마도?
너 약간 사이코패스 기질이 있나?
야, 이거 말고 그 골렘 알지? 저기 건너편에.
저건 또 뭐야? <laughs>
<laughs>
미친놈이야? 아이,
멋있지 않아?
<laughs> 뭐야 이 돼지. 이건 또 뭐야? 이거
이거 몰라. 이거는 진짜 뭐지?
뭔 소리? 네가 만들었잖아. 이거 아니 뭐 아니 뭐야 이건 또?
이거 안에 뭐야? 이거 화장실인데?
NPC.
이거 화장실이야, 화장실. 어, 이거 변기, 변기.
NPC 아니
어, 어,
<laughs> 이거 변기라고 이거?
이거 하수구 있다. 어, 맛있다.
야, 변기 안에 사람 들어갔는데?
<laughs> 하수구 안에 사람 들어갔는데?
아, 냄새야! 아이씨, 화장실 맞아?
남자간도 있어.
공정, 진짜 화장실이네?
어,
아니,
어, 연결되네. 그 여자.
이것도 내가 안 만들었는데? <laughs>
이거, <laughs> 이거 누가 만든 거야 대체? 아, 진짜.
그게 누굴까? 와. 아, 이거는 노리월드 초창기 컨텐츠구만. 이건 또 뭐냐? <laughs> 별의별 게 다 있냐?
야, 이건 네가 만든 걸걸? 아, 내가 만들었나?
내가 한 거야. 이거 뭐야? 정은팡 강연? <laughs> 내가 만들었, <laughs> 내가 만들었다고 이걸? <laughs> 야, 이거 언제 만들었냐? 뭐야?
야, 이건,
노리월드에 왜 정글이 있어?
아, 이거 내가 한 거야, 이거. 정글이 자연이 있어야지, 어.
뭐야 이건? <laughs> 이건 뭐야? 야, 이거 진짜 뭐야? 74야 뭐야?
아, 이거 배터리. 이때 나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만들고 싶었어.
너 약간 내 문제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나 궁금해. 진짜 이거 왜 만든 거야? 솔직히 이해가 안... 뭐야? 아,
이거 네가 만들었잖아, 임마.
이가 만들었잖아. 안에 사람이 갇혀 있잖아, 미친놈아. <laughs> 너, 너, 뭐야?
역시 재밌어.
물고기는 또 왜 있는 거야, 여기?
야, 살려주세요. 이거 뭐야, 이거?
이름이 살려. 나 니 무서워. <laughs>
<laughs> 뭐야 나.
너 혹시 뭐하고 살아?
뭐야?
아, 이거 레전드 컨텐츠잖아.
이게
이거 뭐였더라? 이거 뭐야? 사람병가 뭐야? 이거 뭐야? 뭐더라?
이거 진짜 잘 만들었지 않냐? 이거 치킨뼈.
아, 나 어떻게 맞췄냐? 뭐, 내가 만든 게 거의 안 보이네? 이거, <laughs> 너 혹시 뭐 사람 가두는 거 뭐 취미이니 혹시?
아, 왜?
이건 또 뭐?
심지어 이거 투명 블럭이 있는데요?
투명, 와, 소름 돋는 새끼 투명 블록으로 사람 가둬버리네.
뭐야?
이거 사탄도 절레절레 할 정도인데.
<laughs> 아니, 이거 NPC잖아. 진짜 사람이 아니라.
아, 그럼 뭐 NPC는 사람 아니니까 상관없다?
아, 오케이 오케이. 야, 이제 해방.
와, 이거 살인까지.
아니 그게 아니라 없애주는 거지.
살인범 새끼야! 살인범이네.
아니, 그게 아니잖아. 에이.
와, 무서워서 살인 못하겠다. 아이고.